안녕하십니까. 중대재해센터 김수현 노무사입니다. 중대한 뉴스 전해드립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된 이후 처음으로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중대재해가 발생한 공사 현장은 법 공포 후 삼 년간 시행이 유예됐던 공사금의 오십억 원 미만으로서 법 적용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된 부분이 결정적이었는데요. 해당 사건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 영덕군 지방상수도 정비공사가 진행 중이던 도로에서 건설사 소속 화물차 운전기사가 담벼락과 화물차 사이에 끼어 숨진 사고였습니다. 경영 책임자인 건설사 대표이사에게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무죄를 선고했고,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를 함께 받은 법인은 벌금 천만 원, 업무상 과실치사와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현장소장은 징역 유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지난 구월 십일 청주지방법원에서 사출성형기 제조업체 대표이사에게 중대재해처벌법 위반으로 첫 벌금형인 벌금 삼천만 원이 선고된 이후 광주지방법원에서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등 혐의로 기소된 광주 소재 제조업체 대표에게 벌금 오천만 원이 선고되었습니다. 이로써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판결에서 두 번째로 경영책임자에게 벌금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서울행정법원은 최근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가 고용노동부를 상대로 제기한 이천이십이 년 중대산업재해 발생기업 명단 정보공개 거부처분 취소 소송에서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앞서 작년 삼월 정보공개센터가 고용노동부의 이천이십이 년 중대산업재해 발생 현황에 대한 정보공개를 청구했지만 노동부는 수사 및 재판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정보란 이유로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한 원하청 기업 이름을 공개하지 않았고 이의신청도 기각했는데요. 이번 판결을 근거로 고용노동부에 이천이십이 년 중대산업재해 발생기업 명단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일일 고용노동부가 삼성전자 기흥사업장에서 작업자 두 명이 방사선에 피폭된 사건을 산업안전보건법상 중대재해로 최종 판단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번 사고가 부상으로 분류되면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재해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중대한 뉴스 전해드렸습니다.